손가락 한 마디 정도 커졌다고요? 근데 흉터가 이렇게 커졌다라고 하는 거가 자체가 일단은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. 원인을 떠나서 제가 볼 때는 수술을 해야 되는 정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안녕하세요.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입니다. 다시 찾아온 답변 서비스. 피지 낭종인 줄 알고 검사를 받았으나 흉터라고 하던데 비후성 반흔 흉터도 뾰루지가 났던 크기보다 더 크게 흉이 생기기도 하나요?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커져서 작아지지 않더라고요. 다른 곳들은 상처난 만큼만 튀어나왔는데. 피지 낭종인 줄 알았는데 나오는 게 없어서 피지가 아니다라고 얘기했는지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 이분이 맞아요. 비후성 반흔은 상처 크기랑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게 맞는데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커졌다고요? 이게 얼굴인가요? 손가락 한 마디? 이러면 이거 엄청난 건데 <laughs> 진짜로 켈로이드처럼 흉터가 자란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경계가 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. 특히나 피지샘이 분비가 활성화된 분들이 얼굴 막 기름기 많고 하는데 건성인데 또 지성이라는 분도 있잖아요. 이게 되게 복잡한 조건들이 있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손가락 마디 사이즈라고 하는 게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, 아니 얼굴이 아니래도 이만한 게 뭐가 커졌다라고 하는 건 이건 큰일이잖아요. 근데 흉터가 이렇게 커졌다라고 하는 거가 자체가 일단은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. 그게 진짜 켈로이드 체질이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피지 낭종인 줄 알고 들어가 봤는데 피지 낭종이 아니다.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짰는데 안 나왔다라든지 아니면은 알맹이가 없었다라고 하는 건데, 피지 낭종이 오래되면서 자체가 그냥 흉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수술을 해서 확인했는지 아니면 바늘로 뚫어서 확인했는지 모르겠지만 피지 낭종이 원인이건 흉터가 원인이건 간에 한마디 크게 됐다라는 거는 문제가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다른 질문이 있는데 아마 제가 옛날에 글 올렸던 거에 제 팔에 생긴 흉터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원장님은 비후성 반흔 생기고 따로 치료를 받아서 거의 사라지신 건가요? 아니면 나이를 먹어서 사라지신 건가요? 저도 돌바닥에 넘겨서 <laughs> 상처가 깊어져서 켈로이드인지 비후성 반흔인지 생겼거든요. 일단은요, 이 흉터 갖고 얘기하면은 제가 얘기했지만 처음에 고3 때 점심 먹고 축구하다 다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굉장히 오래됐어요. 대학교 다니는 내내 가려웠습니다. 빨갛고 딱딱했고 술만 먹으면 가려워요. 그랬어요. 10년 된 흉터인데도 막 한 번씩 찌릿찌릿하거나 이렇게 뜨끔뜨끔할 것도 있을 수 있는 증상입니다. 저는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써봤어요. 흉터 연고들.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릴 때 제가 다 해봤기 때문에 좀 설명드리기 쉽고 저도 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. 붙이는 것도 써봤고 다 해봤고요. 그 이후에 제가 성형외과 레지던트를 하면서 이제 드레싱하고 저도 이제 뭘 해보기도 하는데 여기다가 흉터 주사도 맞아봤고요. 그리고 스테로이드 주사, 레이저도 해봤고 다 해봤습니다. 근데 그게 제가 이 흉터가 신경 쓰여서라기보다는 연습 삼아 궁금하고 어떤 반응인지 알고 싶어서 한 게 컸고요. 뭘 하나를 했는데 확 좋아진 건 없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흉터가 생겼다고 막 급하게 모 병원에서는 색소를 해서 뭐 빨간 걸 없애야 된다, 색소 레이저 30회, 무슨 뭐 충격파요? 뭐 초음파? 이거 관리를 뭐 몇 번, 재생 주사를 몇 번, 막 이러는 게 저는 솔직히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30번을 하는데 2주에 한 번씩 맞아도 15개월이고 한 달에 한 번씩이면 거의 3년 가까이 걸리는 건데, 저 같으면은요 그냥 2년이나 3년 뒀을 때 저절로 빠질 수 있는 회복과 중간에 그걸 막 열심히 했을 때 중에 비교를 해볼 수가 없어서 참 답답은 하지만, 그렇게 빨리 개입하거나 그렇게 장기간을 걸쳐 하는 게 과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약간 회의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나 거기에 쏟아붓는 비용이나 이런 거에 반한다면. 돌바닥에 넘어져서 상처 생겼다고 했는데요, 얼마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좀 놔둬 보십시오. 우선은 붙이는 거 바르는 거 저희 흉터 영상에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고, 약국 가서 막 비싼 거 막 이만큼 사지 마시고 하나씩만 꾸준히 써보십시오. 첫 번째, 손가락 마디만한 흉터, 이거는 원인을 떠나서 제가 볼 때는 수술을 해야 되는 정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비후성인지 켈로이드인지는 임상적으로 저희들이 구분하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, 일단은 어느 쪽이든 간에 흉터 사이즈가 그 정도라고 하는 거는 제가 볼 때 꼭 얼굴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한번 수술적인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두 번째, 넘어지셔서 다치신 거는 서두르지 마시고 일단은 비수술적인 부분들, 붙이는 거 바르는 거 위주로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형학개론 조길환 원장이었습니다.